Y축 방향으로 P만큼 평행 이동하면 축 위에서 만난다. X절편이 똑같다는 거죠. 3x-2 플러스 P. X절편이 똑같다는 거예요. 얘랑 얘랑 X절편이 똑같다는 겁니다. X축 위에서 만나니까. 그러니까 Y에다 0을 집어넣어서 X값을 확인하겠습니다. 2 빼기 P는 3x, X절편이 3분의 2 빼기 P가 나오고요. 여기도 y에다가 0을 집어넣어서 0은 마이너스 5분의 3x 플러스 6, 5분의 3x는 6. 그래서 x값은 6 곱하기 3분의 5, x는 10이 나오죠. 자, 그래서 3분의 2 마이너스 p가 10이 나옵니다. 2 마이너스 p는 30. 그래서 p는 2 빼기 30이 2 마이너스 30이 돼서 p값은 마이너스 28이 나오겠습니다.